저 밑으로 가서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뭐라노?
이 길로 올라가면 더 경치도 아름답고, 예, 좋습니다. 예, 일단 한번 올라가 보세요.
아니, 저기 가면 바로 그 옆으로 찔러서 가는데.
이게 더 질러가는 겁니다, 아버지.
이 기사분한테 그 아파트 그 잘 아는 거 물어보시기지.
우리 집에서 올 때. 아니요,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예, 저하고 이야기가 다 돼가지고 이 길로, 예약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이 길로 가자고 해가지고. 예. 올라가시면서 경치 보세요. 아버지 저 왼쪽으로 보세요, 이제. 이 길로는 아버지 안 오셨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새 길로 한번 올라가 보시라고.
나는 김 사장 아파트 짓는 인데.
쭉 올라가면 롯데 아파트가 있습니다.
이게, 그래.
예. 저 왼쪽으로 한번 보세요, 아버지. 왼쪽으로 한번 보세요.
지금 해운대에서 최고로 좋은 아파트 지어가지고.
자, 경치 다 보이죠, 아버지? 저 왼쪽으로 한번 보세요. 낙동강 다 보이지 않습니까? 장림공단부터 해가지고, 예. 아버지 산타크로스. <laughs> 아버지 여기가 롯데 몰운대 캐슬타운 롯데 단지입니다. 롯데 아파트.
이야, 여기 참 싸도.
예. 몰운대 초등학교, 구덕교회.
어.
저 밑으로가 이제 저희 아파트, 예, 임대 아파트 보이시죠? 예, 저 밑으로 정면으로 한번 보세요. 예.